Sad movies always make.
아, 김한옥 선생님이 까치 엄마가 되셨습니다.
같이 엄마가 됐어.
<laughs> 어, 이게 새, 새하고 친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건데.
어려운데, 예.
예.
그만 먹어 이제.
음, 예.
그만 먹으라고. 뭘 또 자꾸 달라고 그래.
예, 엄마가 되니까.
아이고 아이고 야. 자, 들어가 이제.
까치하고 친해.
아이고 아이고 자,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더 줄게. 사진 찍는데 <laughs> 사진 찍으니까 <laughs>
예.
어.
더, 주, 더 줄게.
예.
자, 야. 어, 어, 어,
지금 밥 달라고 그러는 거죠?
예. 바짝 끓어오면 좀 먹는 게, 예.
예. 아, 아.
먹는 게 보일 텐데. 예, 예.
유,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다.
예. 올리세요. <laughs>
<laughs> 김한옥 선생님, 까치 엄마가 되셔가지고.
난 원래 인기가 없더라고.
예. 아, 이게,
정말 올려보세요.
야, 딴 데도 찍고, 경치도 한번 찍고.
옳지. <laughs>
원래, 예, 원래 이게 한 삼 분 정도는 찍어야 보는 사람들 덜, 이게 너무 짧으면 아, 너무 아쉽죠.
뭐, 지금 목소리 다 들어간 거 아니야?
다 들어가죠. 예.
자, 자, 자.
목소리가 안 들어가면 또 보는 사람이 또 재미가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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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옳지. 그만 먹어, 이제.
예. 그만 먹어도 될 것 같다.
어? 어, 자.
그만 먹으랴.
어, 예.
그만 먹어. 들어가. 들어가. <laughs> 자, 들어가.
응, 들어갔네.
아이고, 달라고 그렇게 난리를 치네.
예.